안녕하십니까, 뚜뚜형입니다. 자, 저번 회차에서 무엇을 했냐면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미지 파일을 마인크래프트에서 건축을 할 때 어떤 블럭이 필요한지, 그리고 만약 World Edit을 사용할 수 있는 상태라면은 건축하지 않고 그냥 불러들여와서 갖다 붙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근데 그걸 왜 알려드렸냐? 이제 시즌 쓰리를 마무리할 때쯤이 되었기 때문에 시즌 쓰리 한복판에다가 재미있는 그림을 하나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으로 이러한 방식을 사용할 거다라는 의미로 알려드렸습니다. 근데 아직 저에게는 준비가 많이 필요한 상황이에요. 아, 그리고 현재 녹화하는 시간 새벽 네 시 삼십 분입니다. 평소에 제가 오후에 녹화를 하는데 오늘은 새벽에 하는 점이기 때문에 조금 텐션이 떨어지거나 그렇더라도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는 부분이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은 저번 회차에서 알려드린 건축을 하기 위한 일환으로서 양털을 이제 종류별로 어느 정도 모아야 할 필요성을 느꼈다라는 거죠. 왜냐면은 그림을 건축할 때는 정말 가지각색의 블럭들이 많이 필요한데 양털의 비중이 제일 많기 때문입니다. 근데 저에게는 양이 오직 두 마리밖에 없어요. 자, 이쪽에 가보시면은 야, 어떻게 양 두 마리로 시즌 쓰리를 버텨내는지 저는 이해가 안 갑니다. 그래서 제가 양털과 관련된 건축물을 안 만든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오늘 무엇을 할 거냐면은 자동 양털 팜을 만들 건데, 여러분들이 평소에 머릿속에 떠올리고 계시던 그런 간단한 양털 팜이 아니라 효율도 정말 좋은 양털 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게임 모드가 가능한 월드이고요. 여러분들께 양털 팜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들기 전에 주의사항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재료 소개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자를 꺼내주시고요. 큰 상자를 하나 만들어 놓으세요. 상자 앞에다가 깔때기를 두 개를 이렇게 딱 갖다 붙이시고요. 두 개 다 상자 쪽으로 꺾여 있는 거 확인하시고요. 깔때기 설치한 곳 양옆에다가 깔때기를 한 번 더 설치하는데, 양쪽 끝에 있는 깔때기는 중앙에 있는 깔때기를 향해서 꺾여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일반적인 건축 블럭을 손에 들으신 다음에 깔때기 왼쪽으로 네 번 설치, 오른쪽으로 네 번 설치, 상자 있는 쪽 반대편을 향해서 한 칸의 여유를 두고 기다란 직사각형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방금 설치한 기다란 사각형의 끝에 서가지고 중앙에다가 레버를 설치하고 내려요. 반대편으로 넘어가서 중앙에 설치하고 내려요. 방금 레버 설치한 블럭 위에다가 전동 레일 하나씩만 깔아주시고 나머지 부위에는 전부 다 일반 레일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이 위에다가 깔때기 minecart를 미리 설치해서 돌려주세요. 나중에 설치해도 되는데 나중에 하면 조금 피곤해져요. 불 들어와 있는 전동 레일 있죠? 여기다가 에임을 대고 잔디 블럭을 설치를 해요. 이쪽에도 이렇게 설치해요. 그러면 한 칸 여유를 두고 잔디 블럭이 설치가 됩니다. 자, 이 잔디 블럭을 기준으로 왼, 앞으로 두 칸, 뒤로 두 칸 두 번씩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면 돼요. 여기도 앞으로 두 칸, 뒤로 두 칸 이렇게 설치하고 다섯 칸씩 설치되어 있는 잔디 블럭 사이를 쫙 메워주시면 돼요. 쫙. 어, 카트 멈췄나요? 멈췄나요? 쭉쭉 가, 쭉 가, 쭉 가! 쭉 가! 그렇지! 파워레일 닿는 순간 어... 왜 안 빨라지지? 네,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유리블럭을 들어주시고 잔디블럭으로 되어 있는 이 구역을 유리블럭으로 쫙 덮어줍니다. 유리블럭으로 하셔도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반블럭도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반블럭을 여기서 이렇게 설치하면 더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잠시 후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겉부분을 이렇게 싹 둘렀잖아요. 그리고 가운데도 길게 이렇게 설치를 해요. 그 다음에 그 위를 유리블럭으로 이렇게, 이번에는 I자 모양으로 이렇게 유리를 설치해 줍니다. 나머지 반블럭 윗부분을 발사기로 설치를 하는 건데 안쪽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면 되겠습니다. 안쪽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이제 요 두 개의 라인 안에다가 양들을 소환시킬 거예요. 한 칸당 스물네 마리까지 겹쳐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총 몇 칸이죠? 어, 열 칸이죠. 열 칸. 그러니까 여기 이백사십 마리, 여기 이백사십 마리. 이론상 그렇게 양을 놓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를 반블록으로 든 이유를 이제 알려드릴게요. 가위질을 통해서 몸이 깎여 나가진 애들은 자신의 몸에 있는 양털을 수복을 시키기 위해서는 잔디블록을 먹어야 양털이 생성이 돼요. 근데 양들이 자기 발 아래에 있는 블럭뿐만 아니라 한 칸 옆에 정도에 있는 잔디블록도 먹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서 반블록을 했는데 뭐 보니까 먹진 않네요. 별로 의미는 없었던 것 같은 느낌이네요. 이거는 실수라고 인정을 하고 다시 유리블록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발사기 뒤에 hopper를 하나씩 설치를 해줍니다. 이쪽 발사기에다가도 hopper 하나씩 hopper를 설치를 해요. I자로 유리를 이렇게 설치를 했잖아요. 근데 깔때기 옆에가 허전해요. 깔때기 옆에도 유리를 한 칸씩 늘려주어서 옆구리를 허전하지 않게 해주도록 합시다. 자, 장치를 이렇게 정면으로 바라보신 다음에 왼쪽 끝이나 오른쪽 끝 여러분들 원하시는 곳을 지정을 하신 다음에 저는 왼쪽 끝으로 할게요. 여기 딱 왼쪽 끝에 서서 이쪽과 이쪽 끄트머리에 블럭을 하나씩 설치를 하고 레버를 설치하고 내려요. 자, 레버 설치한 블럭 뒤로 넘어가서 전동 레일을 들고 하나, 둘, 셋, 세 개씩만 설치해 줍니다. 이쪽도 하나, 둘, 셋, 세 개씩만 설치를 하고요. 레일을 들고 깔때기 위를 쫙쫙쫙쫙쫙 설치를 하고 유리 위 넘어가서 이렇게 넘어가서 이렇게 설치를 하고 깔때기 이렇게 U자 모양을 그리면서 레일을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여기에 깔때기 minecart를 올려주면은 왔다 갔다 하게 될 거예요. 이 깔때기 minecart에 무엇을 넣어야 되냐면은 바로 가위를 넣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상자를 넣어서 가위를 꽉 넣으세요. 철이 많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가위를 계속 넣어서 여기 있는 발사기와 깔때기에 모든 가위가 차 들어가게 되면은 됩니다. 근데 전부 다 꽉 채우려면 가위가 진짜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최소 하나는 발사기마다 하나하나씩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처음에는 하나씩만 넣어주신 다음에 이제 앞으로 이 장치를 많이 많이 애용을 할 거다, 양털이 진짜 진짜 많이 필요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신다면은 이제 가위를 만들어서 상자 안에 넣어두기만 하면 됩니다. 이 장치를 가동을 시켜야 되는데 가동하는 스위치는 또 따로 만들어야 돼요. 끈끈이 피스톤을 끄트머리에다가 안쪽을 바라보기 위해서 설치를 하고요. 끈끈이 피스톤으로부터 두 칸의 거리를 두고 옵저버 요렇게 설치. 그 다음에 끈끈이 피스톤 위에 올라가서 옵저버를 향해서 옵저버 설치. 네, 끈끈이 피스톤 뒤에다가 레버를 달아서 옵저버를 떨어뜨려 놓으면 아무런 일도 안 생기고 옵저버 붙여놓으면 무한회로가 생성이 되는 거죠. 멈춰있는 옵저버 뒤에다가 건축 블럭을 설치해 주시고 왼쪽으로 한 칸, 오른쪽으로 한 칸, 그리고 가운데 부수고요. 마지막 작업입니다. redstone 깔을 들어주시고 옵저버 뒤에다 설치하고 블럭 위에다 하나씩 설치하고 이제 발사기에다가 전부 다 redstone을 이어주면 됩니다. 쭉쭉쭉쭉쭉쭉 이어주시고요. 자, 이러면은 이제 완성입니다. 그 전에 아래에 있는 깔때기 minecart 돌아가는 거 확인하시고요. 멈춰있을 경우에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여기에 일반 블럭을 두 개? 어, 두 개 정도 설치하고 일반 레일을 이렇게 설치하고 깔때기 minecart 설치하고 내가 몸으로 이렇게 밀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여기 있는 레버를 딱 내리면은 바로 일괄적으로 탁 채취가 되면서 양털이 떨어지면은 여기 밑에 있는 깔때기 minecart가 그걸 빨아먹고 여기 있는 깔때기 위를 지나갈 때 양털이 깔때기 안으로 들어가게 되고 그 다음에 상자 안에 들어가게 되는 그런 원리입니다. 양들이 옷이 벗겨져 있는 상태잖아요. 그러면 잔디 블럭을 자기가 물어 뜯으면은 양털이 자라나게 되는데 잔디 블럭은 옆으로 번지려고 하는 속성이 있기 때문에 유리 블럭 밑에 있는 잔디 블럭에서 옆으로 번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장치는 켜놓고 딴짓하는 건 별로 의미가 없고요. 한번 딱 채취를 하고 조금 기다렸다가 양들이 많이 자랐네 싶었을 때 레버 한번 딱 당겨줬다가 다시 올리고 약간 요런 느낌으로 진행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잔디 블럭이라는 거는 대각선 아래, 대각선 위로도 번지기 때문에 양들을 감싸고 있는 요 라인의 유리들을 잔디 블럭으로 바꾸면 되지 않느냐 이런 이야기가 되실 수가 있는데, 그러면 문제가 생기는데 뭐냐면은 잔디 블럭 위에 잔디 블럭을 설치하면은 아래에 있는 잔디 블럭은 일반 흙으로 변하게 돼요. 지금은 막 설치하자마자 이렇게 됐기 때문에 지금 잔디 블럭 상태가 유지가 되는데 게임 시간을 빠르게 돌려보면은 자, 이렇게 일반 블럭으로 바뀌죠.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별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여러분들께 양털 팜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렸고요. 양털을 이용해서 건축을 할 때 정말 정말 필요한 팜이기 때문에 반드시 한 번씩은 만들어 두면 좋은 시스템이라는 거입니다. 자, 그럼 저는 솔로생활 월드로 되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뿅! 자, 되돌아왔고요. 어, 양털 팜은 사실 만드는 게 되게 간단하죠. 지금 당장이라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만들어 볼 거고요. 다만 양을 데려오고 불리는 작업은 생방송에서 진행을 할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디다가 만들까? 어, 어, 그치. 주민 둥둥섬에다 만들면 될 것 같은데요. 아, 근데 양 데리고 올 때 조금 피곤하겠는데. 아, 근데 뭐 두 마리만 정상적으로 데리고 오면은 그 문제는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여기 주민 둥둥섬 여기 빈 공간 많네. 어, 여기다가 양털판 만들고요. 어떻게든 데려오겠지 뭐. 미래의 내가 생방한 뚜뚜형 바로 생뚜가 알아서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에헤이 몰라 몰라, 나는 아무것도 몰라. 근데 레일 가지고 와야 되네요. 자, 다시 집에 가고요. 뭐 재료 가지고 오는 과정 중에 여러분들과 조금 이야기를 하자면은 형 왜 이 시간까지 안 자고 뭐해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발로란트 했습니다. 아, 재밌잖아 발로란트. 인정? 어, 인정. 아 맞다, 잔디블럭도 캐와야 되는데. 아, 삽이 삼손이 아니네. 곡괭이가 삼손이구나. 그래서 곡괭이로 캐면 되겠습니다. 세 개 캐자, 세 개. 나머지는 일반 흙블럭으로 하면은 잔디블럭이 알아서 번질 거예요. 자, 다 만들었습니다. 어, 생각보다 금방 만들었어요. 다만 좀 차이점이 있는 게 여기 끈끈이 피스톤 뒤에 원래 레버 달아야 되는데 레버가 똑 떨어졌더라고요. 마치 물론 다시 만들 수 있는데 어? 이거 버튼으로 달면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게 한번 누르면은 발사기가 한 네 번 정도 작동하고 네 번 정도 작동하면 보통 이제 양털 다 깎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버튼으로 하면은 어차피 이제 우클릭 한 번만 하면 되니까 이게 괜찮지 않을까라는 가설이에요. 물론 이게 제대로 작동할지 안 할지는 양을 데리고 와서 실제로 작동을 시켜봐야 되는데 이것도 뭐 꽤 괜찮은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깔때기 minecart 또 준비를 해서 위에 돌려야겠죠. 얍! 됐다. 어어, 도로 멈췄어. 됐다. 자, 이제 가위를 잔뜩잔뜩 넣어주면 되는 거죠. 어차피 저 철 많으니까. 아 맞다, 나 철 많이 필요하지? 그러면은 가위를 스무 개만 준비를 해서 여기 하나씩만 넣어놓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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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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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됐다. 하나씩 넣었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양털 팜 만들어 봤고요. 양들을 데려와서 이제 먹이를 먹여서 불리는 거는 생방송 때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자, 그럼 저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이 좀 더 재미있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 빠이빠이.